네, 아홉 시 십오 분, 예, 그 구백삼 호, 예, 사 번 창 내려가 보겠습니다. 사 번 창. 예, 후드캡하고 연도, 예, 하고, 어, 요거까지 하고 요거 하러 갈게요. 예, 내려가면 이게 안 닿아요, 안 닿아요. 하고 내려가야 돼요. 예, 콘크리트 쪽으로, 예, 그라인더로 싹 페인트하고, 예, 벗겨졌습니다. 자, 해볼게요. 여기까지. 후드캡, 예, 도시가스, 예, 어, 연도 오렌지 연통까지 다 됐습니다. 여기는 옹기종기 모여 있어 가지고, 예, 모양새가 크게 이쁘진 않아요. 예, 그래서 잘 됐어요. 예, 사진 찍고 창문하러 내려갈게요. 여기 물이 있어 이거. 예. 예, 사 번 구백삼 호입니다. 예, 덧방이 돼 있고요. 예, 물꼬리 살아 있는데, 아, 이거 살리기가 좀 어렵네. 예, 살려볼게요. 그 콘크리트 면이 안 좋아가지고, 어, 여기 이상하게 많이 안 좋아요. 안 좋기는. 예. 예, 실리콘은, 예, 얇게 덧방 친 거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. 이게 덧방이 없는 게 아니고, 아, 덧방이 하나가 있어요. <laughs> 여기 안에 또 있습니다. 아, 이 물꼬를 살리려면, 어, 어렵겠네. 죽여야 되나? 예, 크랙이 하나 내려와요. 예, 물꼬를 살리는 게 낫죠. 예, 크랙 타고 물이 떨어져 불고 안으로는 못 가게. 이 크랙이 안쪽까지도 갔을 수도 있고요. 아, 물꼬 살리기 좀 어렵네. 일단은 해볼게요. 예, 사 번 창 구백삼 호입니다. 예, 상태는 안 좋아요. 예, 사 번 창 구백삼 호, 어, 욕실창입니다. 아, 보일러 실창이죠. 보일러. 이게 이 샤시도 롤러가 하나 없고 얘도 롤러가 하나 없네요. 방충망도. 예. 예, 이게 물꼬리 살아있어 가지고 물꼬를 살렸습니다. 안으로 다 파놨어요. 예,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어, 저기 한 덩이 있네. 관계는 없네요. 저기. 예, 관계 없는 거네요. 예, 자, 보이시죠? 예, 깨끗하게 파놨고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예, 말로 할 것 같으면은 아무나 다 합니다. 진짜로는 아무나 못해요. 어, 하나가 뭐 있는데? 예, 못 봤네. 예, 예, 떨어진 건데 그 그라인더에서 튀어가지고 거기 붙어있네요, 하나가. <laughs> 자, 아무튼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해놨습니다. 이 물꼬리, 예, 저 파낸다고 시간 많이 걸렸어요. 예, 아무튼 요 물꼬를 살려주고 물 떨어짐 고리죠. 예, 이걸 살려주고 할게요. 요 콘크리트가 다 안 좋아요, 여기가. 될 수 있으면 미다시도 다 깎아내는 게 좋습니다. 여기도 미다시 조금 꾸뭇하게 남아있는데, 예, 단단하고 크게 관계없어요. 예, 거의 다 날렸죠, 미다시를. 아, 요, 요, 여기 두 군데만 조금 남아있네. 예, 못 봤어요. 크게 관계없습니다. 다 본 콘, 콘크리트까지, 예, 다 깎아낸 거예요. 미장돼 있는 거 다 싹 날린 겁니다. 미장도 뜰 수가 있으니까. 자, 아무튼 해볼게요. 예, 사진 찍고 할게요. 어, 사 번 창이에요. 구백삼 호.
예, 사 번 창 구백삼 호, 예, 시공이 다 됐습니다. 예, 이 안쪽에 할 때 간섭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어려웠고요. 예, 두께가 안 나와가지고 이 샤시가 벽보다, 샤시가 벽보다 나와 있어요. 예, 그러니까 한 번에 문대 가지고는 이 모서리 있는 데가 얇게 발리는 거죠. 샤시 끝이. 샤시 끝이 얇게 발리면, 예, 그 부분이 찢어져요. 그래서 이쪽으로 두께를 더 줘서 한 번 더 문대서, 예, 덮은 겁니다. 덮은 거. 예, 아무튼 잘 돼 있습니다. 어, 두께 안 보이네. 예, 예, 아무튼, 예, 잘했고요. 예, 빈틈없이 잘했어요. 여기 많이 싸가지고 연결했으니까. 예. 자, 요 조그만 거에도 실리콘 한 세 개 들어갔어요. 요 창문만. 예, 여러분들은 한 개로 뭐 다 하는 줄 알지만, 예, 그렇지 않아요. 실리콘 엄청나게 많이 듭니다. 예, 세 개 더 쓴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. 예, 아무튼 사진 찍고, 예, 오 번 창, 예, 주방창으로 가볼게요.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. 물꼬리 있고 샤시가 나와 있고 이러니까 쉬운 게 아닙니다. 쉬운 게. 예, 저도 이거 두툼하게 이렇게 덮어주려면 손 많이 가는 거예요. 그쪽 부분만 그렇고 다른 데는 괜찮았고요. 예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